예, 안녕하십니까. 저 진금융조세연구원 대표 김용민입니다. 그, 가능한 한 짧게 하겠지만 또 뭐 기본적인 이야기를 하도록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일단은 그 오늘 발표 자료를 좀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십구 쪽입니다. 오십구 쪽. 오십구 쪽, 오십구 쪽에 좀 보시면은 오십구 쪽에 그 불법 리베이트 금지 법적 장치 보완해 가지고 오늘 내용을 제가 크게 세 파트로 적었습니다. 일 번은 주류 산업의 현황과 리베이트인데 시간 관계상 이 부분은 생략을 하도록 하겠는데, 한마디로 하면은 지금은 공급 과잉, 소비는 줄어드는 추세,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오십구 쪽 제일 밑에 있습니다. 오십구 쪽 제일 밑에 보면은 그 우리나라 주류 소비는 지난 오 년간 평균 이 퍼센트 증가한 데 그쳤으나 국내 기업들의 대규모 설비 투자로 공급 과잉이 심화되고 소비 패턴도 해당 음용량 감소 현상이다. 구체적으로 보면은 국내 맥주 생산 능력은 이천십삼 년에 이미 소비량의 일 점 삼 배 수준으로 공급 과잉 상태였으며, 다음 페이지입니다. 신규업체의 정기 정-, 설비 증설로 이천십팔 년에 금년에는 일 점 팔 배 수준으로 높아질 전망이고, 소주의 경우에도 최근 설비 증설에 따라 소비량 대비 생산 능력이 일 점 육 배로 높아질 전망입니다. 특히 이제 소비 패턴이 문제인데, 소비 패턴도 종전의 회식형 음주 문화에서 혼술, 혼자 먹는 것, 또 요새는 홈술이 있지 않습니까? 가정에서 먹는 것, 혼술이나 홈술로 대표되는 가정용 소비 시장이 상대적으로 고속 성장하고 있어 해당 음용량이 줄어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제품을 시도해보는 소비자들이 많아지면서 브랜드 스위치가 쉬워지는 현상입니다. 한마디로 하면은 공급은 과잉이고 소비는 정체 내지 축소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업체들이 시장 점유율 유지 내지 확대가 중요하기 때문에 결국 리베이트 문제는 오늘의 문제가 아니라 향후 계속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뭔가 대책이 나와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이제 이 번입니다. 리베이트에 관한 법적 규제인데 육십 쪽입니다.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공정거래법에서는 크게 세 가지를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위법한 리베이트 제공에 대해서 세 번째 줄입니다. 일. 시장 지배 여부, 삼. 부당한 공동행위 여부에 따라 판단을 하고, 그에 대해서는 행정적 제재로 뭐 불공정 거래 중지라든지 계약조항 삭제라든지 시정명령 받는 사실 공표, 기타 시정을 위한 필요한 조치를 하고, 그 줄 끝에 보면 과징금도 부과할 수 있습니다. 벌칙으로서는 형사벌로서는 공정위 고발에 따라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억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육십일 쪽.
국세청에서는 주류 거래 질서 확립에 관한 명령임 고시가 있습니다. 이 아마 국세청 주류 거래 고시라고 하겠는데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 고시를 통해서 주류업계 거래 관행으로 제조사에서 주류 공급과 관련하여 지급하는 장려금 또는 수수료 등 명목의 금품을 무자료 거래 등 주류 거래질서 문란 행위 원인으로 판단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용은 명목과 상관없이 제공하는 모든 금품 등을 금지를 하고 있는데 이게 근거 조항은 주세법 제사십 조입니다. 제사십 조고 같은 법 시행령 사십오 조에서 위임을 했는데 나중에 보겠지만은 문제가 그 행정처분을 한다든지 행정제재를 한다든지 형사처벌을 하려면은 법률에 근거를 해야 하는데 주세보전명령 제사십 조도 법률에 명확한 근거가 좀 부족하고 국세청 고시에 따라서 행정적으로 금지하고 이에 대한 위반에 대해서 어떠한 그, 그 제재 조치가 따르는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 좀 검토가 되어야 될 겁니다. 삼 번 리베이트 방지 방안입니다. 지금 발제자께서 이제 최종 결론이 주류 리베이트 허용 수준에 대한 범사회적 어, 공감대가 합의돼야 된다는데, 경제학에서 저 최근에 나오는 그 이론이 제도 경제학입니다. 그 제도를 바꿈으로써 그 경제하는 행위의 행태를 바꿀 수 있다는 부분인데, 그래서 이 부분은 제도하고 현실하고 꼭 두 개가 같이 나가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마침 업계에서 뭐 제조업계도 포함해서 특히 도매업계에서 이 문제를 직시를 하고 그 사회적 합의를 유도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경우에 제도가 좀 더 정치하고 확실한 제도가 만들어지면은 그 사회적 합의와 같이 해가지고 성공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업계는 반대를 하는데 그 제도만 강화를 시켜놓으면은 제도를 자꾸 빠져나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그 좋은 시, 타이밍이 돼 있고, 그래서 제도를 좀 더 확실하게 보완을 하고 업계에서 이 제도에 호응을 해서 그 잘 준수를 한다 그러면은 이 리베이트 근절도 가능하리라 봅니다. 그래서 육십일 쪽에 보시면은 법적 규제 강화입니다. 그 공정거래법과 국세청 주류 고시가 있는데, 공정거래법은 일반적인 규정이기 때문에 그 주류 산업의 특수성을 반영하기 어렵습니다. 다음 페이지에 주세법 제사십 조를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항 국세청장은 주세 보전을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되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주류 미술 술도서의 제조자나 주류 판매업자에게 제조, 저장, 양도, 양도, 양수, 이동, 설비, 가격 또는 출고 수량에 관한 명령을 할 수 있다고 주세법 시행령은 사실 보면은 그 제사십오 조에는 법 제사십 조에 따른 주세법에서 필요한 명령은 몇 가지 규정에 정하는 바에 따른다고, 이 규정들은 어떠어떠한 행위를 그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고, 그럼 그 행위에 대한 위반을 했을 때 어떠한 벌칙이 따르는지는 제가 주세법을 다시 뽑아서 봤는데 명확하게 주세법이 없습니다. 주세법에 보면 크게 세 가지 그 제재가 있는데 제십이 조에 보면은 주류의 제조 또는 출고의 정지인데, 여기도 막연하게 주세를 포탈한 경우에 출고를 정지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주류 주세법 제사십 조를 위반한 경우에 어떠한 벌칙이 있다는 게 명확하게 규정이 안 되어 있습니다. 제십삼 조가 주류 제조 면허의 취소인데 주세법에 거기도 제조 면허를 취소할 때 주세를 포탈한 경우에는 제조 면허를 취소를 하는데 주세법 제사십 조를 위반했을 때 제조 면허를 취소한다는 규정이 없습니다. 제십오 조의 주류 판매 정지 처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제사십 조는 근거 규정은 있는데도 위반했을 때 주세법에서 명확하게 그 제재에 대한 규정이 없기 때문에 이 나중에 국세청에서 뭐 어떤 행정 조치를 했을 때 업체가 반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주세법을 개정하여 그 중간입니다. 불법적인 리베이트 금지를 명문화하고 이를 위반하였을 때 벌칙, 의약품의 경우와 같이 쌍방을 처벌하는 리베이트 쌍벌제 도입을 법률에 명시적으로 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법률적인 규정을 하는데 문제는 불법적인 리베이트가 어떤 리베이트냐고 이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근거를 주세법에 불법적 리베이트를 금지한다고 주세법에 규정을 하고 시행령이나 뭐 시행규칙, 뭐 보다 좀 더 자세한 것은 고시 등을 통해 가지고 구체적인 규정을 해야 되는데, 제가 한국주류산업협회에서 자료, 이 관련해서 자료를 한번 받아봤는데 육십이 쪽입니다. 일본 국세청은 리베이트에 관해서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를 하고 있고요. 그 사례 일 번을 보시겠습니다. 육십이 쪽. 주류 구입처에서 받은 리베이트는 구입에 관련된 확인 규정이 없기 때문에 그걸 비교할 수가 없다. 그래서 주세법을 개정해서 명확하게 불법 리베이트를 금지한다 규정을 하고, 불법 리베이트가 뭐라는 것을 주세법에서 규정을 하고, 그 구체적인 내용은 주세법 시행령이나 그다음에 시행규칙이나 아니면 그 국세청 고시를 통해서 명확히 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그 업체의 자율 결의에 따라 가지고 그 규정을 실천하는 노력을 한다 그러면 제가 앞으로 오 년 내지 십 년 안에 근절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